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전 평화기획 3탄.
저희는 이제 마지막 장소인 산내골령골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곳은 저희가 아까 봤던 앞선 두 가지 장소와는 좀 분위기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쩐지 조금 분위기가 무겁다고나 할까요?
네, 저도 오싹한 기분을 조금 느끼는데요. 확실히 앞선 두 곳과는 분위기가 사뭇 다른 것 같아요. 앞선 두 곳은 저랑 보미님이 소개를 했으니까 다음은 지훈님 차례네요. 한번 지훈님도 아는데 모른 척 하느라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한번 골령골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 골령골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건데요. 우선 저희 보민 씨, 지우 씨, 그리고 나머지 분들과 함께 다 같이 평화기획을 하면서 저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다 많은 공부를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내용 모두 두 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번 평화기획을 준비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점은 저희가 그동안 많은 것을 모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는 점이 가장 크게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장소인 산내 골령골을 끝으로 대전과 한국전쟁 그리고 한국전쟁 전후로 발생한 끔찍한 국가폭력에 대해 알아봐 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이곳의 골령골의 골자는 혹시 뼈 골을 뜻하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사실 이 골령골의 뜻은 그런 뼈 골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곳의 원래 지명은 곤룡골이라고 해요. 마치 용과 같은 모양을 했다고 해서 지어진 곤룡산에서 파생된 명칭인데요. 한국전쟁 당시 대전 형무소에 수감되었던 4.3 사건 피해자, 여순항쟁 피해자, 보도연맹원 등 좌익이란 이름 하나만으로 대량학살을 진행하면서 골령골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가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저희가 말을 안 들으면 너 골로 간다 라는 말을 종종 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골로 간다의 골은 뼈 골자가 아닌 골짜기를 뜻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국전쟁 시기에 좌익이거나 좌익으로 누명을 쓰거나 좌익으로 변질될 우려가 있는 사람들을 이 골짜기로 끌고 가서 쥐도새도 모르게 학살을 했던 아주 아주 무시무시한 표현이라고 합니다. 지금 생각해도 많이 소름이 끼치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골령골에는 또 다른 이름이 있다는 사실, 바로 세상에서 가장 긴 무덤입니다. 골령골 골짜기 일대로 암매장 당한 구덩이의 길이가 100m, 200m를 달하는 것을 포함해서 모두 8곳에서 학살이 진행되었다고 해요. 그 8개의 구덩이를 모두 합하면 약 1km에 달하는 길이가 되고, 여기 이 골령골에서 희생된 사람의 수는 최소 1,800명에서 최대 7,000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뭔가 조금 더 자세하게 사건의 경위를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누가 그런 명령을 내렸고 또 사형이 어떻게 집행되었는지에 대해서요.
이 사건에 대해서는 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보고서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건을 목격했던 당시 15세였던 소년이 80세가 되어 언론사에 인터뷰한 내용을 짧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 인터뷰 당시 할아버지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참혹했어. 만약 기자 양반이 그 광경을 보았다면 온정신으로 살아가지 못했을 거야. 학살에 이르는 첫 명령은 전쟁 발발 당일 떨어졌다. 6월 25일 오후 내무부 치안국이 전국 요시차린 당국 및 전국 형무소 경비에 건이라는 제목의 비상통첩을 경찰 무선전보로 보냈다. 학살을 예비하는 죽음의 모스부호가 전국의 경찰국에 전파되었다. 충남경찰국은 전보의 내용을 대전경찰서와 유성경찰서 등 각 경찰서로, 각 경찰서는 지서로 하달했다. 얼마 안가 대전경찰서 유치장은 끌려온 도모연맹원들로 발디딜 틈이 없어졌다. 이들은 대전형무소로 옮겨졌다. 이어 7월 1일 새벽 대전형무소 재소자 처리에 관한 명이 떨어졌다. 내용은 미명을 기해 대규모 공습이 있으니 공산당 우두머리를, 좌익의 극렬 분자들을 처단하라는 것이었다. 전국의 형무소에서도 같은 일이 벌어졌다. 그 결과 38선 이남의 형무소 20곳 중에서 16곳에서 학살이 일어났다. 형무관들이 재소자 신분장을 전부 소장실로 가져와 국가보안법이나 포고령 위반, 국방경비법 등 정치, 사상범과 10년 이상의 일반 사범을 전부 빼냈다. 이렇게 분류된 재소자와 예비 검속된 보도연맹원들은 형무관들에게 묶여서 헌병들이 장발한 트럭에 실었다. 트럭은 산내 골령골로 출발했다.
오연대, 그때는 연대 해병대가 다예요. 사단 헌병대는 큰 집이지만 병력이 없어요. 연대 헌병대의 병력이 다 있지. 6.25가 나가지고 다 의정부 쪽으로 출동했는데 부대에 잔류 병력도 있어서 후방을 정리해야 되지 않겠어요? 당시 대전 형무소에는 일반 범죄자가 없었어요. 맨 사상범만 있었어요. 헌병사령관 송대령이 와서 이거 다 죽여야 한다고 했어요. 송 헌병사령관이 직접 진두해가지고. 근데 장소도 잊어먹지 않아. 충청도 옥천 근방에 산내면이라고 있어요. 거기 데려가서 싹 드르륵 해버렸어요. 그때 많이 희생됐어요.
골령골에는 이미 대한청년단원들이 이른 아침부터 파놓은 구덩이가 준비돼 있었다. 학살은 치밀하게 진행되었다. 사수에게는 실탄이 딱 한 발씩 지급되었다. 10명씩 한 개조로 편성된 사수의 뒤에서 헌병 장교가 권총을 들고 지휘했다.
청년 단원들이 희생자들을 10명씩 구덩이 앞에 엎어 눕혀놓거나 물러나면 사수는 왼발로 등을 밟고 뒤통수를 대각선으로 겨냥했다. 사격 준비가 끝나면 헌병 장교의 사격 개시 구령이 떨어진다. 사수들은 그대로 방아쇠를 당긴다. 피와 뇌수가 사수의 바짓단에 튄다.
사격이 끝나면 검사총 구령에 따라 사수들이 약실에 남은 실탄이 있는지 확인하고 물러난다. 이어서 헌병 장교와 경찰이 일일이 권총으로 확인 사살을 한다. 그 다음엔 대기하고 있던 청년 단원들이 시신을 구덩이에 밀어넣는다. 그리고 구덩이 속에서 2차 확인 사살이 이루어진다. 특경대원 김땡땡은 당시 학살 현장을 목격했다.
재소자들을 앉혀서 구덩이 쪽을 바라보게 하고 재소자 뒤통수에 대고 쏘는 거야. 한 10m 뒤에서 쏘면 피와 골 허연 것이 튀어서 바지가 엉망진창이 돼. 나중에는 군복을 새로 갈아입히고 바짝 들이대라고 해. 총구를 머리에 바짝 들이대면 안 튀어. 그렇게 한번 쏘고 나서 꾸무럭거리고 있으면 권총으로 또 쐈어. 얼마 안 돼서 구덩이의 시신들이 거꾸로 쑤셔박혀서 다리가 위로 서고 별게 다 있었어요. 헌병 지휘관이 국민방위군에게 산 위에서 돌을 굴려와서 시신들을 눌러버리게 했어요.
학살은 하루 종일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구덩이가 가득 찰 때까지 이어졌다. 구덩이가 차면 청년 단원들이 파냈던 흙으로 시신을 덮었다. 주변 흙은 피에 젖어 곤죽이 되어 있었다. 마치 장마철 진화틈 같았다. 아무리 흙을 덮어도 시신의 팔, 다리가 비어져 나왔다. 산에서 돌을 굴려와 누르기도 했다. 그럼에도 그때까지 끝내 죽지 않은 사람이 있어서 살려달라는 비명이 들렸다. 그러면 다시 흙을 헤치고 사수들이 총을 쏘았다. 사격은 어둠 속에서 소리가 그칠 때까지 퍼부어졌다.
저도 같이 내용을 봤지만 정말 끔찍하고 잔인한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유대인들을 학살한 홀로코스트의 내용을 담은 책 제목이 이것이 인간인가? 라는 제목이었는데 이 제목보다도 훨씬 더 잔인하고 좀 무서운 그런 사건이 아니었나 싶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비교하면 안 되지만 2차 대전 홀로코스트는 독일인 유대인을, 즉 나라와 나라 사이에서 발생한 집단 학살 사건이지만 이 사건은 한국전쟁 시기에 같은 나라 국민을, 같은 나라 군인, 경찰이 학살한 사건으로 가장 끔찍하게, 더 끔찍하게 기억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한국전쟁 중 발생한 민간인 학살을 조사하고 쓴 책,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라는 책이 있는데요. 정말 이 책 제목처럼 어떻게 이렇게 잔인하게 사람을 죽일 수 있는지.
네, 그러면 이 사건은 어떻게 세상으로 알려지게 되었나요?
이들이 학살당하는 사진들은 재미사학사 고 이도영 박사를 통해 국내에 알려졌다. 미국 극동군 사령부 주한연락사무소 총책임자 에버트 소령이 미군의 라이카 사진기로 당시 장면을 찍었다. 이 사진을 첨부해 주한 미국 대사관 소속 육군무관 에드워드 중령이 1950년 9월 23일 워싱턴의 미 육군 정보부로 한국에서의 정치범 처형 보고문을 보냈다. 보고문에는 이러한 명령을 의심할 여지 없이 최고층에서 내려온 것이라고 기록되었다.
영국 일간지 데일리 워커 기자 앨런 워닝턴은 1950년 7월 대전 산내 골령골을 찾았다. 그해 8월 나는 한국에서 진실을 보았다 란 제목의 기사에서 그는 당시 골령골 현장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서서히 땅속으로 가라앉고 있는 살점과 뼈들을 볼 수 있었다. 커다란 죽음의 구덩이를 따라 창백한 손, 발, 무릎, 팔꿈치, 그리고 일그러진 얼굴, 총알에 맞아 깨진 머리들이 땅 위로 삐죽이 드러나 있었다. 위닝턴은 기사에서 7월 16일 100명씩 실은 트럭 37대가 이동했고 상다수의 여성을 포함해 3,700명이 사살됐다라고 썼다. 그는 총질, 구타, 그리고 목을 자르는 일은 남한 경찰이 했지만 이것은 미국의 범죄라며 미군 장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이루어졌고 운전자 몇 명은 미국인이라고 보도했다.
이렇게 이 사건은 영국 기자와 미국에 의해 기록되고 후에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 후에는요?
2005년 발족한 일기 진실화해위는 2010년 전시였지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하는 국가가 수감된 재소자들을 좌익 권력이 있거나 인민군에 동조할 것이 우려된다는 이유만으로 적법한 절차 없이 사살한 것은 명백한 불법행위라고 하며 이에 대한 책임은 당시 이승만 대통령과 국가에 귀속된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2022년 출범한 2기 진실화해위의 김광동 위원장은 최근 한국전쟁 전후 시기 불법적으로 이뤄진 민간인 집단사망 사건의 피해자들이 보상받는 것에 대해 심각한 부정이라고 발언해 유족들의 가슴에 비수를 꽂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건은 계속 조사하고 있지만 가해자에 대한 처벌과 피해자에 대한 보상은 여전히 이뤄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아, 너무하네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죽었는데 가해자는 처벌도 받지 못하고 보상도 없다니 정말 너무한 것 같습니다.
그쵸. 그리고 골령골에 2024년까지 들어설 예정이었던 한국전쟁 민간인 희생자 위령시설과 평화공원은 공사 첫 삽조차 뜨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2007년부터 2023년까지 골령골에서 발굴된 유해는 약 1441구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인데 그동안 전국에서 발굴된 민간인 희생자 유해 약 4천여 구는 현재 세종추모의 임시집에 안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골령골에 평화공원이 만들어지면 이전할 계획이었는데요. 정부가 골령골로 이전할 때 이 유해를 화장한다고 합니다. 화장을 하게 되면 민간인 학살의 증거를 지우는 것이고 신원 확인조차 불가능하게 되어 현재 유족들은 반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현재 반대 서명 운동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반대 서명 운동 링크는 저희가 영상 설명에 넣겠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면 꼭 서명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대전에서 세 곳 정도를 돌아보면서 국가폭력의 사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게 대전에서 있었던 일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일어난 일이고, 이 전국적으로 일어난 일 중에 대전은 극히 일부라는 사실이 좀 굉장히 두려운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진실화해위원회가 조사를 하고 있지만 정부와 민간인의 내용이 아직 견해가 좁혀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정부는 3, 40만 명, 민간인 측은 100만 명 정도로 아직 조사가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워너피스가 저번 영상에는 작별하지 않는다 책을 읽고 토론을 진행해왔고, 오늘은 대전으로, 다음에는 한국전쟁 중 발생한 민간인 학살에 대해서 더 공부하는 이유는 결국 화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좌익에 대한 학살도 다뤄하지만 공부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그동안 전쟁 중 좌익에 의한 학살은 규명도 많이 되고 있고 피해자에 대한 추모도 정부 차원에서 이뤄지고 있는 반면 그 반대 경우인 우익에 의한 학살은 여전히 감춰지고 있고 추모 진행도 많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워너피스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몰랐던 진실들을 알려주는 활동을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대전까지 와서 총 세 곳을 돌아다니면서 정말 많은 점을 느꼈는데요. 먼저 민간인 학살에 대해서 보고 나니까 정말 전쟁의 참혹함과 또 얼마나 무서운지에 대해서 다시 알았던 것 같고, 앞으로는 이런 전쟁의 참상이 다시 벌어지지 않도록 평화가 중요하고 어떻게 그 평화를 지켜야 될지 앞으로 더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소감을 한번 말을 해보자면, 이러한 저희가 갔던 모든 장소들이 어떻게 보면 국가폭력의 사례들인 거잖아요. 이제 국가, 자국민을 지켜야 되는 국가에서 국민들을 학살하고 이런 행동을 했다는 것이 좀 부끄럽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계속 지키고 간직해야 될 역사, 끊임없이 반성해야 될 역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여기 골령골도 그렇고 이제 사람들 관심이 많이 없기도 하고 좀 잘 돼 있지도 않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이런 역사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갔으면 좋겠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조사할 때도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오늘 여기 와서 직접 경험을 보면서 더 많은 깨달음을 얻었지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모든 사실들을 모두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것은 알게 되고 어떤 것은 감추는 것은 너무 불공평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이 누가 잘못을 했든 일단은 밝혀지고 이에 대한 사과 또는 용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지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희 모두 이렇게 수고 많으셨고 이번 여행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와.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